천구백이십삼 년 구월 일일 오전 열한 시 오십구 분 도쿄가 무너졌다. 도쿄재판소 검사국장 요시다 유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재민이 사십만 명 가까이 발생했고 피해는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분노한 민심이 천황폐하 위신을 흔들까 우려됩니다. 대책을 이미 조치를 취하셨다고요.
조선인이 지진을 틈타 우물에 독을 탔다.
산불을 내고 있다.
폭탄을 들고 거리를 배회한다?
내각에서 소문을 뿌리신 겁니까?
조선인이 살인과 방화를 저지른다고?
성난 민심을 조선인에게 돌릴 수 있는 묘책 같습니다만.
지금 이걸 믿으라는 거야?
계엄령이요. 불온한 시대에 무너진 도쿄, 공포로 물든 이 거리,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부서진 도시에 스며든 괴소문, 조선인이 폭동을 일으켰다. 분노한 시민들 학살을 일으켰네. 그 이름 자경단.
일본인들은 자경단을 조직해 조선인을 색출하고 있다.
뭐, 대체 무슨 수로?
주고엔 고주센,
십오엔 오십 전?
조선인들은 그 발음이 안 돼.
주고엔 고주센, 어눌하면 그 즉시 사망.
발음이 어눌한 자들을 가차없이 찔러 죽인다.
경찰은 그들의 광기와 만행을 방관하는 듯하다.
주고엔 고주센,
조선인 폭동은 사실이 아니야.
우리는
주고엔 고주센, 주고엔 고주센. 내각이 학살을 방조한다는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소문이 거짓이라는 말도. 무엇보다 외신 기자들의 여론이 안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만.
수천 구의 시체가 쌓인 거리는 지옥을 방불케 한다.
도쿄의 밤들은 시체들의 피로 붉게 물들었다.
소문의 실체를 말입니까? 맡겨만 주십시오. 이번에도 제가 판을 짜죠. 가짜 소문의 진짜 주인공을 찾아라.
불온한 시대 무너진 도쿄,
공포로 물든 이 거리야.
검사국이 가진 불명선인 공사사진이죠. 조금이라도 해당되면 전부 다 끌고 와. 첫째, 표적은 조선인. 둘째, 학살을 덮을 초유의 사건. 마지막 셋째, 소문에 걸맞는 독이나 폭탄이 얽힌 사건. 없으면 만들어야지. 분노할 곳이 필요한 세상 난 보여줘야 해. 학살을 덮을 초유의 사건. 열도를 뒤흔들 희대의 역적을 찾아라.
경찰인데?
제복이 달라.
박열, 비밀조직 불령사의 목.
자경단이 조선인들 집까지 찾아가서 죽인다는데 당분간 내가 집에 없는 게 당신도 나도 안전해.
뭘로 잡아가는 줄 알고.
걱정하지 마. 밥이나 얻어먹고 올게.
흥미롭군. 보호검속으로 체포해.
주로 가둬서 보호하나 보지.
들고 와.
나도 데려가요.
가네코 미코.
우린 모든 것을 함께했습니다.
조선인과 같은 사상을 가진 여자.
그 사람에게 죄가 있다면 똑같은 죄가 나한테도 있겠죠?
다수의 구름 문서에서 이름이 발견돼 자진체포. 무너진 도쿄 분노를 옮길 잔혹한 무게를 세워라. 이제 그 연극 시작돼.